격납고 안으로 날렵한 형태의 실루엣이 보입니다. 기지개를 펴듯 이리저리 날개를 움직이고 잔뜩 화난 것처럼 열기를 뿜어냅니다. 이내 강렬한 엔진 소리와 함께 격납고 밖으로 모습을 나타낸 전투기. 설계 최대 이륙 중량 25,600kg, 최고 속도 마하 1.8에 달하는 국산 차세대 전투기 KF-21입니다. 차세대 국방 전력의 한 축을 맡을 KF-21은 이번 달 초도 비행이 예정돼 있습니다. 격납고에서 나와 활주로까지 지상 기동하는 이른바 램프 택싱 모습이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한국형 전투기가 국민들 앞에 드디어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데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요. 7월 말에 최초 비행을 할 수 있는 큰 의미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KF-21의 가장 큰 특징은 레이더에 탐지될 가능성을 낮춘 저피탐 기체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 동체를 최대한 평면에 가깝게 만들었고 필요에 따라 스텔스 기능을 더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KF-21이 현재 공군에서 운용하는 4세대 전투기와는 차별화된 좀 더 진보한 4.5세대 전투기로 분류되는 이유입니다. 체계 개발이 마무리될 것으로 예정된 시점은 2026년 후반기. 이후 방사청과 카이는 무장 분리 발사 실험을 하면서 2032년까지 KF-21 약 120대를 양산할 계획입니다. SCS 허준원입니다.